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코프로에이치엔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이미 내려올 때까지 내려왔죠. 그리고 4만원을 이탈은 했지만 다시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4만원의 가격대를 기준으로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이전에 하락 조정이 나왔던 구간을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37,500원 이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연봉상 흐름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이탈을 하면서 매도의 힘은 강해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 매도세입니다. 기관이 매수세이죠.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승 시 37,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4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35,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코프로에이치엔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종목을 강조해 드렸습니다. 자, 우림 PTS 맥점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죠? 급등하면서 수익률 단기간에 100% 달성했습니다. 디플림 111.93%, 네, 우리 뽀뽀야님 117%, 그리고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 있습니다. 우림 PTS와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스맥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지금 일단은 20%, 30%까지 수익률이 달성을 했다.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강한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스맥까지 150만원 수익. 혼자 주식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